네.
지금 탄알대원이 로곤의 위치를 많이 알고 있다고 나에게 얘기를 해줬네.
오,
그 자를 통해서 잠복 근무를 하겠다고 얘기를 한 뒤 로곤의 위치를 알아내주게.
알겠습니다.
그럼 잠시 뒤에 접선하지.
몸 조심하십시오.
자네도 몸 조심하게.
알겠습니다.
잠깐만, 저쪽에 하나 있었지. 첫 번째 암살이 시작될 겁니다. 지금부터. 저쪽 안에 들어가 있구만. 멀리서 일, 멀리, 멀리서 봐야겠어. <clears throat> 여보세요.
말, 말드님, 방금 마요 조직원과 통화하고 왔는데 마요 조직원이 표지판에 진실을 알아낸 것 같습니다.
음. 음. 표지판 진실이라니. 무슨 진실이지, 그게?
통화하는 도중에 알았다 하고서 전화 끊겼습니다.
그렇군.
저희의 비밀 아지트가.
들통나기 전에 일단 암살을 처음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데, 혹시 로곤을 찾은 게 있나?
그쵸. 아, 되게 찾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일단 나는 하나 찾았으니 지금부터 첫 번째 암살을 들어갈 거니까
네,
주위 시선을 잘 살펴봐야 돼. 지금 은행 쪽에 하나 있거든.
네,
은행 쪽에서 하나를 캔 뒤 암살을 시작할 거다.
알겠습니다. 아, 지금 근데 메리 조직원이 되게 시선을 잘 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다려.
뭔가 사람들을 다 의심하고 다니면서 다른 조직원들의 의심을 다 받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말게나. 이제 시작됐으니까 싸움은.
어, 마침 해답을 푼 마요 조직원이 통화 같군요. 받고 오겠습니다.
알겠네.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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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다행이다. 아무튼 다행입니다. 뭔가 뭔가
어이 마일드, 처음으로 전화를 하는 거야.
음 마, 말하게.
내가 알아낸 게 있어. 마요가 히든템을 찾았는데 쏘는 걸 내 눈으로 봤네.
힌트를 찾았다.
아니, 히든템을 말이야. 내 발음이 좋지 않군.
아, 히, 아 히든템.
그래.
음, 그 히든템엔 뭐가 들어있었지?
내가 확실히. 어? 뭐라고?
그 히든템에는 어떤 아이템이 들어있었나?
못 들었네.
히든템에는 바주카포가 들어있었지.
바주카포라면 히트맨을 한 방에 물리칠 수 있겠구만. 그 전에 일단 스파이도 먼저 잡아야 되지 않겠나?
스파이, 솔직히 히트맨보다 스파이를 알아내는 게 더 어려운 일인 듯하네. 아주 좋지 못한 일이야, 스파이. 그가 누군진 모르겠지만 매우 까다로워. 그리고 나도 히든템을 가지고 있지.
매우. 아, 히든템 뭘 갖고 있나?
나에겐 피 구십을 가지고 있지.
아, 피구공.
예.
그 정도 암살하기엔 딱 좋은 총이야. 히트맨이 또는 스파이가 이상한 행동을 취한다면 그때 바로 공격을 하면 되겠군. 여기는 어떻게 나가라는 거야?
그렇지. 음, 어디 갇혀있나?
뭐야 이거?
아직까지는 그래도 꽤 잠잠하군. 그나마 다행이야.
조심해야 돼. 이러다가도 순식간에 우리 동료가 한 명 한 명씩 다 없어질 거야.
의심되는 사람이 있다면 게로가 약간 의심스럽네.
게로라.
그래, 좀 많이 조용하군.
무슨 의구심이 있었지?
일단 내가 모두에게 다 한 번씩 통화를 해봤지. 역시 메어리는 여전히 음, 이건 좀 말이 심하니까 좀 말을 순화해서 어, 눈에 튀는 것을 좀 많이 좋아하더군. 그자는 항상 똑같은 것 같아. 항상 눈에 많이 튀지. 그리고 알라, 그 신입은 처음이지만 뭔가 매우 침착하더군. 처음일 때 이렇게 침착하게 추리를 할 수 없는 법이지. 처음으로 만약에 히트맨 걸렸다 하면 매우 긴장되고 떨리고 전화를 많이 못하게 될 것을. 하지만 오늘은 매우 침착했지.
음, 침착성이 있는 사람이란 얘기군.
그리고 마요는 내가 두 눈으로 똑똑히 히든템을 쓰는 걸 확인했고 말이야. 그리고 타날, 이 사람은 아직도 모르겠어.
음,
솔직히 그 사람은 속내를 모르겠어. 전혀 미스테리한 분이지.
그렇구만.
그래, 내가 아직 게로한테 많이 아직까지는 별로 전화를 별로 안 해서 내가 의심하는 걸 수도 있지만 한번 조사를 해보겠네.
그 전에 말이야.
예.
<clears throat> 비밀번호에 대한 해석은 풀었었나?
비밀번호라는 것도 있습니까?
각 표지판에 비밀번호가 있다고 하더군. 그 비밀번호가 뭐... 어?
왜 그러십니까?
잠깐만, 누가 도망가고... 어? 잠 뭐야?
뭐야?
일 번 카메라 움직임 포착?
씨씨티비로 확인하십시오.
빨리 확인해야 돼!
예. 아니, 알라데오리였습니다.
아예! 알라대원! 아! 히트맨이 벌써 시작됐다는 얘기야? 누군가가 암살당했습니다. 야, 회장 빨리 오게!
예, 회장으로 가겠습니다.
잠시 해보지.
예.
무슨, 이게 무슨 일인가?
알라요니.
알라요원이 바로 앞에서 눈을 떠났네.
알라요인이 희생자가 됐다.
이게 무슨 일인가? 이게 무슨 일인가?
알라요니.
알라요원이.
알라요니.
자, 일단 우리가 지금부터 회의를 들어가야 되네. 오 분밖에, 오 분밖에 없는 그 짧은 시간 동안 서로의 알리바이를 시작해야 되지. 자, 일단 마요, 자네부터 알리바이를 대볼까 한번?
나는 내가 히트맨이 아니라는 정확한 알리바이가 없다네. 왜냐면 그 시각 난 저 타날님과 통화를 하고 있었고 내 주변에 아무도 없었기 때문이라네. 그래서 난 지금 알리바이를 말할 게 딱히 없다네. 하지만 이 정도면 히트맨이 아니라는 걸 좀 어느 정도 증명할 수 있지 않나?
<laughs> 저것은
가장 중요한 거는 무기로서는 충분한 값어치가 있는 거야.
<clears throat> 그렇군.
그거야.
그렇, 그렇군.
그렇구만.
아무튼 다음, 난 자네가 제일 문제가 크다 생각하네.
응, 날 의심하는 건가? 하나부터 열까지 내가 뭘 했는지 다 말해주도록 하지. 난 다이아 세 개를 캤네. 그리고 마일드 요원을 의심하고, 그리고 라드를 의심하고, 개를 의심하고, 타나리를 의심하고, 알라를 의심하고, 마요를 의심했지. 난 오늘 하루 종일 알라 의심만 했네.
의심병이 더 좋군.
그니까 자네가 발전이 없는 거야, 조직에서.
그렇다네.
알겠나?
알겠네. 감사하네.
자네의 명성을, 자네의 어...
감사합니다.
아, 아, 아.
자네의 능력을 발휘해야 되지 않겠나?
그렇
알겠네.
그러니까 자네가 여기까지만 하지. 다음, 라더, 자네 알리바이를 대보게.
그래, 나는 자네와 통화를 하고 있었지. 하지만 통화 중에 갑자기 씨씨티비에서 신호가 왔어.
그렇지.
바로, 바로 알라요원이 거기에 잡혀있다는 씨씨티비의 신호가 말이야. 하지만 우리 둘 중에 한 명이 히트맨이라면 그때 그 사람을 납치했다는 건데 통화 중에서도 태어나지 않게 말이야. 그래서 우리들은 히트맨의 가능성이 거의 없지. 만약 있다 해도 우리 둘 중에 한 명이 히트맨이라 해도 냉혈한 인간이 아니고서야 그렇게 감정에 변화가 없을 수도, 아니 있을 수가 없으니까.
자네 한마디만 해도 되나?
뭔가
연기력이 나날이 늘어가는군.
고맙구만.
다음,
아, 저의 알리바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잠시 그 전에
네.
기뉴 특전대인가?
눈이, 선사님, 전 눈이 보이지 않습니다.
얘기하게.
알겠습니다. 저는 알라님과 통화하고 있었습니다.
그래.
알라 어디가? 예. 알라님과 통화하고 있었습니다.
내 전투력은 몇인가?
당신의 전투력은 이천이백구십팔.
음, 얘기하게.
그렇군. 알라님과 통화하고 있었고 표지판, 표지판에 대한 정보를 말하고 있었습니다.
음, 그렇군. 계속 얘기하지.
네, 어쨌든 저는 통화 도중에 알라님이
음, 음.
뭐야, 로건에 나와 있었고 일본 카메라가 보는 그 찰나에 알라님과 통화가 끊겼습니다.
아, 그런 사연이 있었군.
그렇, 그렇죠.
알겠네. 자, 다음,
타날님은 왜 이렇게 웃어?
다음은,
저분이 웃는 걸 봐서는 지금 히트맨이군.
다음은, 아니, 우리 집 알라 대원이 죽었는데 웃어?
네가 웃는 건가?
맞아, 웃는 건가 지금?
이거 문제 큰 거, 이거 문제 큰 거 아니야?
자네! 틀리군.
자네,
의심가네.
이보게. 아, 이런!
이런
웃기만 끝났어.
그 전에, 끝나기 전에 이자의 전투력이 몇인가?
이자의 전투력은 측정할 수 없다네.
때렸구만.
어리석은 녀석, 나중에 보지.
아주 톡, 톡 달려하구만.
자,
에이,
왜 웃는, 왜 웃는,
나중에 보자고.
에이, 없애.
왜 웃는 게?
일단 순탄하게 웃음을 유도를 해서 여러분들 이 웃음 포인트를 잡은 게 과연 그냥 웃음을 주기 위해서 그런 걸까요? 절대 아닙니다. 저를 점점 히트맨으로서 멀리 가기 위한 작전이라고 보면 된다라는 얘기인 거죠. 이렇게 되면 저는 점점 히트맨에 대한 거리가 점점 더 멀어질 겁니다. 깜짝이야. 점점점 더 멀어질 겁니다. 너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어, 말해요.
말드님, 말드님, 제가 보기엔 타날님이 약간 수작 줬습니다.
왜 이러나? 어. 그치. 어, 잠깐만. 그 전에 다른 요원도 한번 합류를 시키지.
알겠습니다.
어, 말하게.
어이, 여기 다 있었구만.
마치, 마, 마치 마요대원과 통화 중이었네.
그래, 내 의심되는 사람이 있어.
타날?
누구죠?
그래, 타날이지.
맞아. 여기도 지금 타날로 된 이야기방이 이야기를 하고 있었네. 자네도 일단 그 전에 일단 마요대원부터 얘기하고 있었으니 마요대원부터 얘기하고 그 다음에 라도대원 얘기하고 그 다음 내가 얘기를 하지. 자, 시작하지.
예.
알겠습니다. 일단 저는 아까 말했다시피 타날님과 통화를 하고 있었는데 그 일 번 카메라의 움직임 포착이라는 게 떴습니다.
음, 그렇지.
그때 딱 카메라를 보고 아니 알라유언 이러면서 저는 놀라고 있는데 타날님은 잘 가라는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뭐, 잘 가란 얘기를 대원이 잘 가란 얘기를 했었다고?
아주 해맑게 잘 가 이런 이런 이렇게 하셨습니다. 저는 그러면 당연히 의심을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거 말고는 뭐 다른 특별한 상황은 없었었나?
그리고 또 태연하게 이제 회의장으로 갑시다 이랬어요. 너무 태연했습니다. 유, 사람 한 명이 죽었는데.
만약에 아닌가 그 친구 혹시?
이렇게
만약에
말이야.
그 노래가 아니네.
그렇군. 미안하네.
에에에.
아무튼 그게 끝인가?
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여기가 끝입니다.
다음은 라도 대원이 한번 얘기해보게.
그래, 내가 <clears throat> 타날, 그래, 타날 그 자를 의심하는 이유가 세 가지 있지.
뭔지 말해주겠네. 첫 번째, 타나리기 때문이지. 두 번째, 타나리기 때문이지. 세 번째, 타나리기 때문이야.
아니.
왠줄 아나? 그자는 뭐든 짓을 할 때 뭔가 하든 뭐 게임을 하든 뭔가 암살을 하든 뭐 착한 짓을 하든 뭐든지 감정의 변화가 없는 그 자체, 그 그대로 그 포커 페이스 그 자체의 영원한 뻔뻔한 넘버원이기 때문이지.
헐, 대박!
그래서 그자가 뭔가를 하든 뭔 짓을 하든 무조건 의심할 수가 없네. 그자가 날 의심 못하게 하려면 그자의 모든 걸 뒤져서라도 뭔가 확실한 게 백 퍼센트 심증, 아니 심증이 아니라 물증이 보증되지 않은 이상 난 그자를 백 퍼센트 의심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
그, 그렇군.
그래, 바로 그 이유야. 매우 적당한 이유 아닌가.
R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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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ct 반박 불가군.
그렇구만.
그렇군.
일단 그 전에 알라의 시신을 찾아야 되지 않겠나?
아, 그걸 잊고 있었구만.
저, 저, 드리고 싶은 말씀 있습니다. 드리고 싶은 말씀 있습니다.
어, 말하게.
찾았습니다.
어, 어딘가 알려줄게.
찾았나? 어딘가?
찾았습니다. 공, 공사장 옆쪽에 야, 자, 그 공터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그쪽으로 오시면 알라님의 시, 시신이 있고 유언이 있습니다.
알겠네.
여기서 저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어, 아, 진짜 깜짝 놀랐어, 진짜 이거 보고.
왜, 뭐가 있길래?
아니, 아니, 그냥 예상치 못한 곳에 있어서 정말 너무 놀랐습니다.
일단 금방 그쪽으로 가겠네. 다른 대원한테도 연락이 와서 이만 가보겠네.
알겠습니다.
예, 갔다 오십시오.
자네
예.
히트맨인가?
아, 저는 히트맨 절대 아닙니다.
그러면 다른 대원이 얘기했을 때 자네는 로곤이 터지기 시작하기 일보 직전
예. 예.
마요 대원과 통화를 하고 있었다더군.
네, 맞습니다.
근데 자네는 그 상태에서 이런 얘기를 했다고 들었다. 잘가. 회의장, 회의장 가자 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그거에 대한 해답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저거, 그거, 저, 저 그거 해답할 수 있습니다.
얘기를 해보지.
마연이도 잘 가라고 했고, 저도 잘 가라 했습니다.
그게 사실인가?
사실입니다. 그리고 저 마연이 되게 의심스럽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자네가 지금 의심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 자를 의심하는 건 아니고.
예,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아까 그, 뭐냐, 뭐시기냐, 회의할 때, 그, 히든템을 꺼내지 않았습니까?
그렇지.
근데, 그거 하나 알고 계셔야 됩니다. 히트맨도 히든템을 갖고 있을 수는 있습니다. 쏘지를 못할 뿐이지.
음, 알고 있네, 그 사실은.
그렇죠? 그러면 히, 네.
그러면 자네가 말한 거는 그 자는 장전만 돼 있을 뿐이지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히, 히트맨이면서도 그 무기 하나로 본인이 히트맨이란, 히트맨이라는 거에 대한 거리를 점점 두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건가?
그렇습니다.
일단 알라 시체를 찾았네.
어, 어디 있습니까?
공사장 옆 공터로게.
공사장 옆 공터? 어, 야, 어, 야, 끔찍해.
나 이쪽이군.
어, 야.
기다려보게. 의심하는 순간 목숨을 잃게 될 것이야.
어.
어우야, 세상에, 어우야.
일단 이 조직원의 총은 내가 갖고 있겠네.
알겠습니다. 어우, 끔찍해라.
이곳에 오지 않은 자, 이곳에 오자마자 자리를 빨리 피한 자를 의심을 시작해야 된다는 거야. 알겠지?
내일이군요.
잠시 해보자고.
알겠습니다.
지금 현재 아까의 회의로 인해서 히트맨으로 의심받고 있는 자가,
네. 네. 탄알.
그렇지,
네, 그렇죠.
더 순탄하게 움직일 수 있다는 얘기다. 로건을 발견했나?
발견했지만 거기 주변에 사람들이 많습니다.
위치만 얘기하게.
그래서 네, 캘 수가 없었지만 지금 분수 쪽에 있습니다.
분수 쪽이라. 넓은, 넓은 광장에 있는 분수 쪽 말인가?
이곳이 넓은 광장인지 좁은 광장인지 모르겠지만 분수 쪽입니다.
분수 쪽이라고 하면은 내가 알고는 그쪽일 텐데. 잠시만 기다리게. 금방 그쪽으로 가겠네.
알겠습니다.
분수 쪽이라면 저쪽일 텐데.
네. 로건이
설마 네 거냐?
제 겁니다. 예, 계시는군요.
내려와서 주게. 어차피 자네 잡을 마음도 없었으니까 걱정 말고 넘겨주게나.
알겠, 알겠습니다.
다른 로건을 찾아야 돼. 빨리 움직여야 돼.
아, 그러니까 다른 로건.
하지만 자네도 수가 틀린다면 자네 목숨도 보장 못하니 잘 알고 있겠나, 알겠나?
알겠습니다. 언제나 저는 충성을 다할 뿐입니다.
자, 그렇다면 자네에게 미션을 하나 주겠네.
네.
지금 탄알대원이 로건의 위치를 많이 알고 있다고 나에게 얘기를 해줬네.
오,
그 자를 통해서 잠복 근무를 하겠다고 얘기를 한 뒤 로건의 위치를 알아내주게.
알겠습니다.
그럼 잠시 뒤에 접선하지.
몸 조심하십시오.
자네도 몸 조심하게.
알겠습니다.
일단은 스파이가 갑작스런 행동 변화가 있을 때 즉시 이 로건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저도 그렇게 사악한 사람은 아닙니다. 살갑게 다가온다면 당연히 살갑게 대해주는 게 사람의 인덕 아니겠습니까? 일단은 아, 저기 첫 번째 집 구역을 한 번도 안 가봤구나. 저쪽을 가보자. 저쪽을 한 번도 안 가봤어. 첫 번째 집. 왼쪽 집은 가서 로건을 찾았죠. <clears throat> 오른쪽 집은 로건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오른쪽 집에도 로건이 있을 확률은 충분히 없지 않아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여러분들 영상, 영상, 영화 재밌게 보고 계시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추천 절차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라가 죽은 쪽에 로건이 있었다. 일단 이것도, 여기도 한번 올라가 봐야 되겠군.
오늘 목소리가 좀 나, 낮아지셨네요 라고 말을 하면 히트맨의 직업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하이톤을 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암살을 해야 되기 때문이죠. 신명나게 잡으면 뭔가 좀 무섭지 않겠습니까? 아까 이곳 쪽에 들어가는 구멍이 하나 있었었지 아마? 음, 왔군. 알아왔나?
말드님, 메리 요원이 저에게 거짓말 탐지기 있었습니다.
음. 흠, 다행이군.
네. 거짓말 탐지기로 히트맨이냐고 묻더군요. 일단 저들의 거짓말 탐지기는 일단 하나.
아, 그리고 자네 우리 은거지 있지 않나?
네. 그쵸.
<clears throat> 은거지 비밀번호는 일이일이네.
역시.
그곳으로 들어가. 그쪽에도 거짓말 탐지기가 하나 있거든.
아,
그걸 빨리 소지하게나.
알겠습니다.
그리고 로고는 물어봤었나?
근데 혹시 네. 아, 로건 지금 탈알 요원이 전화를 회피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거짓말 탐지기를 이용해서 자네가
네.
히트맨이 아니란 게 결백해졌지 않나?
그렇죠.
그럼 그걸 이용해서라도 로곤을 찾아내서 잠복근무를 하는 게 더 유리할 수 있네.